1월이 가고 2월이 가고 3월이 가고 4월이 가고 5월이 가고 이제 6월입니다. 벌써 또 2016년에 반이 지나가면서 나날이 늙고 있는 3명과 함께하는 <laughs> danawa 표준 PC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비톨 하강석이고요. 도팀장님 그리고 오늘도 세아씨 함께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6월이 되면서 다나와 표준 PC 역시 이제 6월 제품들로 여러분께 새롭게 선보이게 됐는데요. 오늘 그중에 다나와 표준 PC 하나 여러분께 소개와 6월에 업데이트 된 것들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또 2부에서는 요새 핫한 게임이죠. 오버워치를 또 역시나 똥 쌌던 조나스트롱이 다시 한번 도전을 하면서 굉장히 여러분께 그 경우보다 못한다라고 손가락질 받으면 놀림당하는 거를 극복하고자 오늘 본인이 직접 한다고 신청을 했으니까요. 2부에는 이 다나와 표준 PC로 하는 오버워치도 여러분께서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CPU 세아 씨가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네, 굉장히 이게 뭐라고 굉장히
그렇죠.
막 박수까지 막 치시면서.
놀라웠던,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진짜 놀랐어요.
그러게요.
네. 그런 기분 정말 오랜만에 한 제 4년 만에, 네, 기분을 느껴봐서. 자, 여러분 CPU부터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PU 같은 경우는 인텔의 코어 i5 6세대 6600 스카이레이크 모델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박스가 있네요. 뿅.
인기 만점의 대세 CPU라고만 되어 있네요.
사실 그 이상의 설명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네,
그렇죠. 제일 많이 나가고 있죠, 그냥.
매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코어 i5. i5가 뭘까요?
i5요?
네.
애가 다섯이요?
아재요. 아, 깜짝 놀랐다.
아, 이제 장가 가셔야 되나 봐요. 애 다섯 낳고 싶다고요?
에이수스의 이름을 건 스카이레이크의 특화 명품 보드라고 써 있습니다.
써 있습니다.
<laughs>
제가 적은 건 아니에요.
네.
네.
아, 왜냐면 저희가 그 계속 강조하는 것처럼 그 어떤 방송 비주얼이 그랬으면은 저희 쇼핑몰 방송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엄청 나쁜 거를 엄청 좋은 것처럼 포장을 해서 실시간으로 몇 개를 팔아야 저희한테 뭐가 할당이 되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이분은 써 있는 건 써 있어서 그렇게 읽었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럼요.
여러분.
저는 사실만을 얘기를 하고 싶은데 참 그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네. <laughs> 네. 그게 사실일 때도 있고 조금 과장됐을 때도 있다는 거.
그렇죠.
네.
근데 과장은 절대 하지를 못해요.
이분 성격이 그렇다는 거 여러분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오늘 경품이었죠?
아니요.
아니요, 경품은 또
아니에요?
네,
따로 있고,
따로
작은 거예요.
네네.
있고.
요거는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그런 모델이죠.
조금 더 좋은 모델이죠.
네.
명품이라고 써있네.
그렇지, 또 혹하네.
그렇죠.
<laughs> 또 혹했어요, 지금.
네.
명품.
네.
<laughs>
이런 걸 사실 제대로 명품처럼 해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려면 카메라를 딱 이 구도에서 여기쯤에 이렇게 지갑 하나 이렇게 놔가지고 나 오늘 메인보드 새로 샀다?
명품.
이렇게 하고 SNS에 <laughs> 올리면은 어머 언니 근데 옆에 그 지갑 뭐야? 아, 우리 남친이가 뭐 이러면서 어머.
명품.
저거 많이 꽂을 수 있는 건 24개까지 꽂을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요 메인보드에 그 메모리를 꽂을 수 있는 슬롯이 몇 개가 있냐에 따라 다른 건데, 네.
<gasps> 그니까 꽂는 거. 아, 다른 거구나.
그렇죠.
이 혹시 네, 그렇다고 합니다.
4개요.
네.
64기가.
<laughs> 바로 나오시네요.
단호박이셔.
네, 단호박이에요.
네. 네, 소개팅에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만난 느낌으로 저기 혹시 서울이요!
<laughs> 뭐 무서웠어. 그러니까 소개팅은 해보셨나요?
이런 느낌으로 <laughs> 바로 그냥 칼방어 당했습니다. 네.
저 소개팅도 해본 사람입니다.
아, 네.
해보셨어요?
그렇죠.
와, 왜 박수를 치고 있지?
박수 쳐야 되는 거야?
예, 박수. <laughs> 와, 소개팅은 남자친구 안 가르쳐주네.
남자친구 어디서 만나셨어요? 강남이요? 네.
<laughs> 에이, 그런 거 아니에요.
어디? 종로 국빈관?
안 가르쳐줘, 안 가르쳐줘.
<laughs> 안 가르쳐준다고.
안 가르쳐줘요.
아니 근데 왜 소개팅을 해봤다니까 박수를 치시는 거죠?
아니, 왜냐하면 놀라서요.
네.
왜요?
아, 왜 놀라요?
<laughs> 아니, 그렇죠.
오징어가 사람하고 소개팅 해가지고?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오징어끼리 했을 수도 있지.
아, 그렇지.
네.
오징어끼리 암컷 오징어?
네. 오징어가 자웅동체죠, 아마.
괜찮았어요?
네. 아닌가? 잘 모르겠네요.
이거 남자분들은 다 아시나요?
브랜드는 ZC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 모르는 분도 여자라고 화장품 다 잘 아는 건 아니잖아요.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아, 그쵸.
네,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다 아시는 줄 알았어요.
네.
다 아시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 여기는 다 아시는 것 같기도 하던데.
아니요, 몰라요.
몰라요?
네, 이제 이따가 게임할 그 조나스트롱 이런 애 같은 경우도 안 그렇게 생겼는데 게임만 하지 컴맹이에요, 컴맹.
알고 있어요.
네. 자, 요거 GTX, 여기 뒤에 써 있는 걸 좀 더 여러분께 그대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eForce GTX 970은 본격적인 게임을 위해 디자인된 고성능 그래픽 카드입니다. 차세대의 엔비디아 맥스웰 아키텍처인 GeForce GTX 970은 가장 진보된 기술들을 결합하여 동급 최고의 놀라운 gaming 성능을 가상현실 HD 그리고 초고해상도 4K 디스플레이상에서 제공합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아우, 잘 읽으시네요.
네.
GeForce GTX요?
<laughs> GeForce, 그렇죠.
<laughs>
보급형 SSD답지 않은 성능으로 무장한 SSD다. 얘가 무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편적인 건데 좀 좋다는 얘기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플렉스터 같은 경우에는 SSD가 두 가지로 나눠져 있거든요. 좀 더 고성능 제품에 이제 프로라는 그 모델명이 붙게 되는데, 얘는 프로가 안 붙어 있기 때문에 보급형이죠.
아, 또 그렇게 쉽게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처음 알았어요.
M7V 시리즈.
그렇죠.
MKV는 아는데 동영상 파일명으로 뭔가 자체에 뭔가겠죠.
마카스트로카. 그렇죠.
플렉스터라는 네, 브랜드입니다. 요거구나.
오.
저렇게 생겼어요.
여기 안에 이제 말하자면 뭐 윈도우 그런 것들이 다 저장이 돼 있는 거죠.
되게 <laughs> 예쁘다.
깔아야지 저장이 돼 있죠.
마음에 들어요?
네, 예쁘다.
네.
하나 사세요.
사라고요?
예.
네?
M7V 플렉스터.
근데요?
그렇다고요.
근데 SSD는 꽂으면 이거는 게임에 무슨 관련이 있어요?
게임에 관련 있는 게 아니고 이제 SSD 같은 경우에는 읽기 쓰기 속도가 하드보다는 빨라요. 그래서 이제 윈도우를 저기다가 설치를 했을 경우에 윈도우 부팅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죠.
맞아, 그때 말씀하셨던 거.
네,
그렇죠.
아, 부팅 속도.
발가락으로 눌러놓고, 네, 화장실 가서 똥 싸고 안 와도 컴퓨터가 바로 딱 켜지는, 그렇습니다.
화장실
따고 따고
쿨링 및 관리가 용이한 고품격 케이스라고
써 있습니다.
쿨링이라는 거는
하나 더 있어요. 느낌표도 써 있어요.
아, 느낌표까지.
그렇죠.
<laughs> 쿨링 및 관리가 용이한 고품격 케이스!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네.
쿨링이 잘 식혀준다는 건가요?
그렇죠.
그 말이에요?
쿨링 잘 식혀주는 거죠.
전기를 써서 안에서 막 어쩌고저쩌고 지들끼리 지지고 볶고 하면은 열이 많이 나니까 여름에 컴퓨터 있는 방은 엄청 더워요, 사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저도 그래서 넘나 집에서는 힘든데,
진짜.
그러면은 겨울에 부모님 댁에 넣어드려요.
<laughs> 좋은 방법이에요.
<laughs> 저기,
그러니까요.
오늘 막 좀 드립 학원 다녔냐 그러더니 정말 그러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아니, 아까 누가 <laughs> 도팀장님 드립 학원 다녔다고.
아, 제가요? 아, 저는 드립하고는 안 다녀요.
네. 그래요?
네.
그럼 뭐 하셨어요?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뇌를 거치지 않고 나가는 거예요. 뇌를 거치면 이런 얘기 안 해요.
그건
네.
예.
맞아요.
위에 버튼이 뭔가 여러 가지가 있고 케이스 앞면에는 벌집 모양의 타노스라고 살짝 아래쪽에 써 있기도 합니다.
맞아. 뇌를 거치지 않은.
그렇죠. 인피니티 건틀렛은 어디 갔나요?
네. 여기 타노스라고 쓰여 있죠. 요 제품입니다. 쿨링 및 관리가 용이한 고품격 케이스. 옆에는 지금은 저희가 그냥 열어놓은 거고, 사실은 저 뭐라 그래야 돼요? 옆면 측면 패널 같은 것도 아크릴인 거죠?
측면 패널. 네. 아크릴이죠.
네, 아크릴로 이렇게 속이 다 비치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시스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어우, 변태야.
시스루 좋아하세요?
네?
변태야.
왜요? 시스루 좋지.
좋아요?
네.
안에 다 비치는 게?
좋지.
입고 다녀요?
아니요. 좋지만 보는 게 좋은 거지 입는 게 좋은 거 아닙니다.
아, 그래요?
굉장히 다르죠, 그거는. 네네. 싫어하는 사람 있어요?
아, 저는 싫어해요.
왜요?
아니, 뭐 걸리적거리면서 안 보이잖아요.
아, 뭐야.
걸리적거리면서 안 보이는 건 뭐예요?
어?
아, 시스루는 그냥 단순히 비치는 거잖아요.
본인이 지금 뭐.
아니, 시스루가 어디든 시스루 수 있는 거지.
<laughs> 맞아.
자, 80 플러스 공식 인증 고효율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파워 스테이션. 네. 요거 보면은, 이 땅의 모든 평범한 파워를 <laughs> KO 시키다. 그래서 PS3 600 KO래요.
진짜요? <laughs> 진짜네. KO. 와, 근데 이건 무슨 게임 CD 박스 같이 생겼다.
그렇죠.
네.
80 플러스.
80 플러스. 80 플러스는 뭐예요?
80 플러스는 이제 파워가 이제 가용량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10%, 20%, 30%, 50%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정도의 출력을 냈을 때 얼마 정도의 효율이 나오냐인데,
파워의 효율이.
그렇죠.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근데 이게 좋은 건가요?
아, 이해되셨어요?
예, 이해는 됐어요.
오, 브라보.
<laughs> 아니 저기요.
좋은 거야, 한마디로. 75 플러스도 있고 80 플러스도 있고.
그러니까.
아, 나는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해가 됐다니. 오, 브라보.
네.
오,
이 밑에 써 있는 건 230V 니오?
230V.
230볼트
230V.
네.
그거는. 네.
그런 게 다 적혀 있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국내에서 쓰는 파워 같은 경우에는 해외로 가져갔을 때 뭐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220V 전용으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맞아.
돼지코 가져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그거 가져가도 안 돼요. 왜냐하면은 변압기를 써야 돼요.
그럼 이거는 한국에서만 쓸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한국 말고 220V를 쓰는 나라들이 몇 군데 있는데 이제 그쪽에서 주로 쓴다고 보면 되고, 거의 외국권들은 거의 110V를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틀린 데는 뭐
그렇습니다.
맞아.
120V, 130V 이렇게 쓰는 데도 있고요.
맞아.
하지만 여러분 이 파워를 들고 해외 나가실 일은 없을 테니까요.
그렇죠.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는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잠시 후 2부에서 저희는 대세 hyper FPS인 오버워치 플레이하는 방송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진행될 다나와 표준 모니터 방송에서도 의리를 지켜주시길 바라고, 아직까지 댓글 안 남기신 분들은 나이스게임TV 홈페이지에서 댓글 남기셔서 이벤트 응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고 잠시 후 쉬었다가 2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있다는 걸 얘기 안 해줘서 제 큐를 미리 돌렸는데, 아, 우리 팀 뭐해? 마우스 챙겼어, 마우스. 장비 바꾸면 바로 나오잖아. 아, 진짜. 하이라이트 먹고. 경호야, 이거 먹은 적 있나? 그냥 버스만 타지 않았어? 안 봐도 비디오인데? 어? 하... 파라까지 죽이는 거 안 나오네. 아, 뭐야, 뒤에.
날 묻어둘 순 없다.
아, 씨발.
패배. 최고의 플레이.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봐봐, 내가 2승 다 나가라 그랬지? 어디야, 어디야? 안 돼! 오케이, 살았다. 좋아. 좀 어딘지 좀 표시 좀 해줘라. 무난하게 이긴 것 같죠? 여기서 째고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봐봐, 내가 다승이라고 했잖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척하면 척각 안 나와요? 뭘 이긴 걸로 생각을 해. 당연히 이길만 하니까 내가 이긴다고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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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긴다니까! 내가 게임 끝내잖아. 진짜 어디. 와, 뭐야, 깜짝이야, 이 새끼야. 봐봐요. 아, 진짜. 이긴다면 이기는 거지. 다음 주에 노트북 방송으로 봐요. 빠빠이. 노트북 만나. 빠이빠이.